자, 안녕하십니까. 야생티비입니다. 저녁이 되니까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이거 뭐 이러다가 겨울이 오진 않겠지만 요즘에 꽃들이 많이 시달림을 많이 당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병충해에도 강하고 직사광선은 좀 싫어하지만 반그늘, 꾸준한 반그늘을 쓰이면 꽃이 잘 피는 거. 베란다 딱 좋죠. 웬만한 베란다에는 월동이 가능합니다. 어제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뭐 물주기야 뭐 늘 말씀드리지만 이제 겉흙이 마르면 흠뻑 주는 거예요. 이거는 약간 좀 다육이 약간 비슷하다고 할까요? 보시면 이게 잎 두께도 그렇고 이 줄기도 그렇고 가지도 그렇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을 해서 여기 이제 겉흙이 완전히 마르면 주셔도 돼요. 봄, 가을에는 말르면 주고 지금 여기 이 정도로 습기가 있으면 안 주셔도 되죠. 그리고 이제 겨울에는 뭐 물을 잘 안 주니까 좀 더 말라서 손을 한 마디 정도 꽂아서 물이 안 비치면 그때 주시면 됩니다. 그런데 가끔 보면 이제 개화가 언제 되냐고 그러는데 이거는 온도만 20도, 25도 되고 그러면 햇빛만 보면 뭐 연중 개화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한여름 그 장마, 폭염, 보통 뭐 올해 같은 경우는 2022년에는 뭐 한 60일 정도니까 두 달 동안은 유지했기 때문에, 지속됐기 때문에 그때 햇빛을 제대로 못 받았었기 때문에 지금 꽃을 피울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요즘에는 왜 봄까지 잘 피웠는데 6월까지 잘 피웠는데 꽃이 안 피냐 이러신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분들이 몰라서가 아니라 애가 타서 그런 거죠. 애가 타서. 그럼 7, 8 두 달을 비가 왔기 때문에 제대로 햇빛을 못 받습니다. 광합성도 못했고. 그래서 꽃이 지금 없습니다. 9월, 10월 달이니까 이제 원래 꽃이 점점 펴야 되는데 거기에도 많은 이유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기본적인 거 중에서 꽃이 안 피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뭐 개화는 뭐 보통 뭐 5월에서 8월이라는데 지금 그 때가 없습니다. 일반적인 거고 온도만 맞춰두면 되고요. 왜 안 필까? 첫째, 계절이 좀 전에처럼 바뀌거나 장마 폭염 등이 겹치면은 적정 온도를 넘거나 안 될 때, 햇빛이 잘 안 들면 사실 실제적으로 그때 휴면기거든요, 그게. 그러면 그때 꽃이 안 핍니다. 그건 뭐 어느 꽃이나 다 마찬가지죠. 그 다음에 햇빛 일조량이 부족했을 때 이제 그것도 같이 겹치는 거예요. 기본적인 일조량이 하루에 그래도 서너 시간은 돼야 되고, 우리가 뭐 다른 꽃들은 뭐 네다섯 시간 이렇게 된다고 하지만 적당히만 비춰도 되는데 햇빛이 너무 안 비치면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남향집이 좋다 그러고 동향, 남서향, 서향 그러는데 제 경험상으로는 남향집이 꽃 키우기가 가장 좋죠. 해 뜨는 시간이 가장 일조량이 많고, 그 다음에 서향집이 오히려 낫습니다. 동향은 뭐 잠깐만 들기 때문에 동남향도 좋습니다.
그런 순서로 보면은 꽃이 상당히 좋고요. 햇빛을 계속 쬐어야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. 쭉 잘 쬐다가 갑자기 한번 보름이나 이렇게 뭐 잘못해서 잘못 옮겨놓거나 아니면 뭐 가구로 옮기거나 이래서 위치가 바뀌어서 그 텀이 길어지면 또 안 펴요. 물론 100이라는 게 들어가서 90이면 나머지 10만 충족을 하면 피겠지만 그 텀이 길면 자꾸만 길수록 그 앞전에 많이 광을 받았더라도 안 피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에너지 축적이 덜 되는 경우, 뭐 하루에 서너 시간씩 봐야 되는데 뭐 일주일에 한 번 본다든지 이런 거는 좋은 게 아니에요. 하루에 한 시간씩 일주일 보는 것보다 보는 게 낫지, 일주일에 한 번 7시간 보는 게 좋은 건 없어요. 뭐든지 일정하게 주는 게 좋고요. 자꾸 말씀드리지만은 우리가 보통 다른 꽃도 지난번에 제가 제라늄 농장에서 와서 한동안 피다가 안 핀다는 그런 얘기도 있었지만은, 그게 왜냐면 여기 같은 경우도 농장에서는 일정한 온도, 그다음에 일정한 햇빛을 보고 와서 꽃이 맺어져 버렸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게 펴요. 보통 이게 제대로 피면요, 한 2달 정도 갑니다. 한번 피면. 여름에 장마가 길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9월, 10월 됐을 때는 액비를 묽게 해서 제가 쓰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근데 거기까지는 좋은데 너무 많이 준다는 거예요. 너무 많이. 균형이 깨지면 질소질이 많으면 키는 부쩍부쩍 잘 자랍니다. 또 햇빛이 부족하면 또 잘 자라요. 그 다음에 질소, 인산, 가리 중에서 인산계통이 이제 개화를 많이 촉진하고 하는데, 질소를 많이 쓰고 인산을 적게 쓰면은 꽃이 또 안 피는 거죠. 마르면 주라 그러니까 뭐 우리가 여러 가지 꽃이 다 있겠지만은 자꾸 물을 자꾸 말리기 시작하면 그 횟수가 많아지고 그 기간이 길어지고 그 시간이 길어지면 또 꽃을 제대로 피울 수가 없어요. 왜냐면 꽃눈 분화가 안 되고 그런 꽃봉오리가 안 생기고 꽃을 피울 수가 없습니다. 이건 뭐 여러분들 많이 아는 사항이에요. 그 다음에 다른 것도 일부 그런 경향이 있지만 특히 이 아이는 공중습도가 뭐냐면 우리가 이제 상대 습도가 있고 절대 습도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쓰시는 게 오늘 습도가 30%, 40% 이렇게 일기예보에 나오잖아요. 그러면 그냥 상대 습도 그러면 공중습도예요. 보통 그게 뭐 60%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. 제라늄도 그렇고 모든 게 기본이 그렇고 습도가 너무 낮았을 때도 꽃이 잘 안 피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적정 공중습도는 한 60% 전후가 가장 좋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꽃을 많이 피게 하는 방법, 그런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올리겠습니다. 자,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부탁드립니다. 자, 함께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끝으로 지금 밖에서 촬영을 하다 보면 좀 시끄럽습니다. 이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